주요 뉴스입니다. 제이십 회 고마나루 국제연극제가 거행됐습니다. 추석 명절 장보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고맛나루 쌀 미국 수출 선적식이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공주시정뉴스입니다. 시월 이일 대체휴무일 지정으로 길어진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셨나요? 올해 공주시는 대백제전을 필두로 고마나루 연극제, 시립합창단 연주회 등 추석 연휴에도 볼거리, 즐길거리가 풍성했는데요. 공주시민 여러분들도 오래간만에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즐거운 명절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가족과 함께한 추석 명절을 원동력 삼아 일상이 더욱 활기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기세등등 행복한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제이십 회 고마나루 국제연극제가 거행됐습니다. 고마나루 연극제가 공주문예회관에서 개막식을 열었습니다. 제이십 회 고마나루 국제연극제는 시월 삼일까지 총 구 일간 이어졌는데요. 개막식 당일에는 식전 공연으로 무령왕 탄생 이야기 공연이 준비되었고, 감사패 수여, 참가작 소개 등에 이어 축하 공연으로 뮤지컬 갈라쇼 무령이 무대에 올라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공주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한국연극협회 공주시 지부가 주관하는 이번 연극제는 시상과 함께 이천사백만 원 상당의 상금도 준비됐다고 하는데요. 음악극 블루도그스, 착한 사람 김삼봉 등 심사를 통과한 여섯 개 작품이 연극제 기간 동안 경연 무대를 펼쳤습니다. 추석맞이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최원철 공주시장이 산성시장 문화공원과 시장 상가를 지난 이십오일 찾아가 민원을 청취하고 덕담을 나눴습니다. 최원철 공주시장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추석 선물, 제수용품 등을 구매하고 상인들을 격려했는데요. 이와 함께 최원철 시장과 윤구병 시의회 회장, 산성시장 상인회 등이 참여해 전통시장 이용 활성화 캠페인과 안전사고 예방 및 안전문화정책 캠페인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고맛나루 쌀의 미국 수출 선적식이 이뤄졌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고맛나루 쌀이 미국 수출길에 오르며 선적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수출은 지난 팔월 수출 전문기업 희창물산과 공주지역 농특산물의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 업무 협약을 맺은 후 첫 출항인데요. 이십칠일 오전 검역을 마치고 고맛나루 쌀 십 킬로그램, 총 삼천구백 포, 삼십구 톤이 선적됐습니다. 이번에 수출되는 고맛나루 쌀은 미국 H마트로 판매되는 것인데요. 고맛나루 쌀을 비롯해 공주알밤 육 점 삼 톤도 함께 수출될 예정이며 가공제품 스물세 개품 또한 수출 품목으로 제한해 놓은 상태입니다. 지난해 이라크 두바이 수출에 이어 올해 미국 진출로 공주시 농특산물의 수출 시장 확대에 큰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진바이오텍에서 곡물 가공제품 기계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국일 에프앤비에서 식품 분야 단순 종사원을 찾습니다. 주식회사 참 좋은 에스에프에서 제과 제빵원을 모집합니다. 십삼 년 만에 다시 열린 대백제전이 개막 첫 주말 방문자가 사십칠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백제문화제 역사상 최고 Opening 스코어라고 하는데요. 이 열기에 힘입어 더 많은 분들이 공주를 찾아 대백제전을 즐겨주시길 바라며 기세등등 행복한 공주뉴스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